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레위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레위기는 예배의 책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이스라엘의 이를 통해 일상생활에서 거룩함을 나타내도록 하는 책이 바로 레위기입니다. 레위기는 출애굽기 사십 장에서 성막이 완성되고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 과정 가운데 출발하기 전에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시내산, 시내산에서 그 주신 말씀들, 교훈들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막과 그에 관계된 그 제사법이나 성결의식, 정결의식에 관한 율법들이 레위기를 통해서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레위기의 주제는 그래서 아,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거룩함을 이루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백성들이 거룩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거룩한 삶으로서의 그 여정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레위기의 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상 나라의 백성에서 이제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이 된 이스라엘은 어떻게 그 거룩함을 배워갈 것인지, 그리고 유지할 것인지, 삶의 모든 영역을 통해 어떻게 나타내야 할 것인지를 배워야 했습니다. 그리고 실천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기는 그 백성의 거룩한 삶을 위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레위기는 출애굽기 십구 장부터 시작해서 민수기 십 장에 이르는 시내산 관련 본문의 가운데 부분에 시기적으로 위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대부분 율법의 규정으로 이루어, 이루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기는 이 오경 전체를 보아도 그 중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이 예배의 그 중심을 레위기가 잘 보여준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이 레위기가 사뭇 딱딱해 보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이 실제로는 하나님의 중요한 말씀이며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나아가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식에 동참하는지를 다루고 있는 말씀이 바로 이 레위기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기 일 장부터 이제 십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출발한다, 시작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이 왕으로 임재하시는 성막이 백성들에게 주어졌습니다. 그 성막을 통해 성막에서 드리는 제사로부터 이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모든 삶이 시작되는 것이 레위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앞서서 살펴보았던 이 성막, 모든 제사가 이루어지는 곳이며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최초의 성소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시내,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만든 성막을 떠올리게 됩니다. 하지만 가장 최초의 성소는 창세기 이 장의 에덴 동산입니다. 에덴 동산은 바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어, 그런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시내산에 하나님이 성막을 만들라라고 말씀하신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집니까? 하나님이 성막을 통해 다시 하나님과 백성과의 만남을 회복하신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성막이 가지고 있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막이 상징하는 의미는 첫 번째로 천지의 중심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성소가 성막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둘째로는 방금 이야기를 한 것처럼 에덴 동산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유대의 역사가인 요세푸스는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는 이 커튼에, 커튼에 짐승을 제외한 땅에서 자라는 각종 다양한 꽃들이 수놓아져 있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출애굽기 삼십육 장 오 절과 팔 절을 보면 팔 절에도 성막의 첫 앙장에 그룹들이 새겨져 있었고 삼십육 장 삼십오 절을 살펴봐도 지성소와 성소를 나누는 커튼에 그룹을 새겨놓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명나무를 상징하는 널판과 기둥들을 성막에 세우고 이 커튼을 펼쳐서 세운 성막 내부로 들어가면 어떤 광경이 펼쳐질까요? 그룹들이 지성소를 가리고 있는 커튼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의 꽃과 나무들 위로 그룹들이 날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막에 들어가는 순간 상징적으로 그룹과 생명나무가 있는 바로 그곳이 하나님의 동산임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심장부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과 악의 기준을 제시하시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위에 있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에 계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와 함께 하신 것처럼 성막을 만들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대목입니다. 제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죄 용서함을 받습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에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때 부정함에 접촉되거나 거룩함을 상실할 때, 죄 가운데 빠지게 될 때를 위해서 하나님은 이 제사라는 제도를 주셨습니다. 제사를 통해 그들의 죄를 하나님이 용서하심으로 다시 그들의 거룩함을 회복하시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죄가 이렇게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교제를 단절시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제사라는 제도를 통해 다시 이 교제의 회복을 허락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레위기에는 우리가 다섯 가지 제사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 제사의 종류는 번제, 그리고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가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번제는 짐승의 피를 번제단 사면에 뿌리고 짐승의 가죽을 제외한 모두를 불로 태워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입니다. 번제를 드릴 때에는 번제만 드리지 않았고 소제와 전제를 함께 드렸습니다. 번제는 속죄를 목적으로 드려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서원을 할 때에도 번제를 드렸고, 개인이 자원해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에도 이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번제는 기도의 일부로도 하나님께 올려드렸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번제는 매일 아침과 그리고 저녁을 통해 드려졌고, 매 안식일 그리고 월삭과 절기를 통해 소제와 전제를 함께 겸해서 드려진 제사이기도 합니다. 이때 번제의 주된 기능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선물로서, 예물로서 올려드리는 기능이 주된 기능이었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다음으로 살펴볼 소제라는 제사는 일반적으로 곡물을 바치는 제사였습니다.
다른 제사들과 다르게 짐승의 피를 흘리지 않는 것이 바로 소제였습니다. 그래서 소제는 단독으로 드려지지 않았고 거의 항상 다른 제사와 함께 드려졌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데, 특별히 번제나 전제와 함께 드려졌습니다. 소제는 곡식가루에 기름을 붓고 유향을 섞어서 그 중에 한 줌을 취해 드리는 방법이 있었고, 그리고 그것을 날 것이 아닌 굽거나 이제 요리를 통해서 쪄서 하나님께 드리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이 소제에는 특별히 제물에 누룩이나 꿀을 넣지 않았는데, 이것은 부패성을 상징하는 그 의미가 누룩과 꿀에 들어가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대신 소제에는, 소제 예물에는 소금을 뿌렸다라고 그렇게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그 의미가 소금이 가지고 있는 불변하는 그 의미, 불변성을 나타내고 있는 것으로, 소금을 이제 제물에 뿌림을 통해서 하나님과 사람이 맺은 이 언약이 영원한 언약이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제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감사의 의미로서 번제와 동일하게 선물로서 예물로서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제사의 종류는 화목제입니다. 화목제는 번제와 그리고 소제와 함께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로 드리는 제물입니다. 그런데 번제와 소제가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드려진 반면에 이 화목제는 드리는 사람이 자신의 마음에 이끌리는 대로 그렇게 정해서 바칠 수가 있는 제사가 바로 화목제였습니다. 그래서 화목제를 드리는 방법은 번제와 많이 흡사한데 그 가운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번제가 흠없는 짐승의 수컷만을 드렸다면 이 화목제는 암수를 가리지 않고 드렸습니다. 그리고 화목제 제물은 다른 이제 제사처럼 그 정결한 짐승을 드리는 것이 원칙이었지만 예외적으로 자원하여서 제사를 드리는 경우에 좀 상태가 덜한 소나 양을 바칠 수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또한 일부 감사제로 드릴 경우에는 곡식에 누룩이 있는 유교병을 바칠 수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는 이 유교병이 번제단에 태워서 하나님께 올려드리지는 못했고 대신 모두 제사장의 몫으로 주어야 했습니다.
또한 이 화목제는 제물의 일부만 태워드렸는데 콩팥과 그 콩팥의 기름 그리고 내장을 덮고 있는 기름들을 취해서 하나님께 불태워 드렸습니다. 이 제사의 모습에서 일부만 드렸지만 당시에 동물의 기름 그리고 이 당시에 기름이라는 것이 아주 귀한 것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이 또한 가장 좋은 부분을 하나님께 최상의 것을 드리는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펴보게 될 제사의 또 다른 종류가 바로 속죄제입니다. 속죄제는 부지 중에 실수로 죄를 지은 경우에 죄를 속하기 위해서 드려지는 제사입니다. 어, 번제를 드리는 사람은 제물의 양을 원하는 대로 드릴 수가 있었는데 이 속죄제에는 제한을 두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속죄제에 이런 차별을 둔 것은 제사를 드리는 사람의 신분과 빈부를 고려한 것입니다. 그리고 범죄한 사람이 이제 미치는 그 죄의 영향, 그리고 성소에 대한 접근 그 범위도 고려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를 들어 제사장이 죄를 범한 경우에, 어, 부지중에 죄를 범한 경우 속죄 제물에 그 피를 성소장 앞에 일곱 번 뿌리고 이제 성소 안에 있는 분향단 뿔에 발라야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성소 앞에 있는 그 번제단 밑에 쏟아야 했던 것입니다. 이에 반해서 다른 족장 그리고 일반 백성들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의 경우에는 속죄제물의 이 피를 바로 번제단 뿔에 바르고 번제단 밑에 쏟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차이를 두는 것은 이 속죄 제물의 피를 바르고 이 경우를 차이를 두는 것은 제사장의 그 죄가 하나님의 그 성소 앞으로 나아가, 나아갈 그 사명을 감당하는 제사장의, 제사장의 죄가 성소의 거룩한 곳을 더럽힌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가 다른 백성들에게 미칠 영향력도 더욱 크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속죄제의 일차적인 목적은 어, 죄를 범한 사람, 부지중에 죄를 범한 사람, 실수로 죄를 지은 사람의 죄를 속하는 것인데요.
어, 그러나 속죄제는 또한 육체적으로 부정하게 된 사람, 동물의 시체를 만지거나 유출병에 걸리거나 출산해서 피를 흘리거나 이런 경우에도 속죄제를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성막을 이 백성들이 몸이 더러워졌을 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이 성막 그리고 이 성소를 이 백성들의 몸이 더럽힐 수 있다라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도덕적으로 또한 종교적으로 잘못을 한 경우에도 그들이 자신들의 몸으로 하나님의 성소를 더럽혔다라고 간주했습니다. 속죄제는 이런 부정함을 정결하게 만드는 역할도 했던 것이죠. 그래서 몸이 더럽혀진 상태에서 드리는 이 속죄제는 죄를 사함받는 것이 아니라 부정에서 벗어나 정결한 상태로 돌아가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제 몸이 더러워진 사람이 어, 정결하게 되면 이제 그 제단과 성소가 더러워지기 때문에 그 제단과 성소를 위한 속죄제도 드려야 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살펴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속건제를 살펴보면요. 속건제는 흠없는 이제 숫염소나 숫양을 이제 바쳤다라고 하는데 경우에 따라 돈으로 지불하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지불된 돈도 결국에는 이 제물을 구입하는 데 사용했다고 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속건제는 성소와 성물과 관련된 규정을 어겼을 때에 드리는 제사입니다. 특별히 성물을 접촉해서 그 성물의 거룩함을 어, 침해하거나 하나님께 올려드린 것에 거룩함을 침해하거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드린 제물의 고기를 실수로 먹어서 하나님께 드린 것에 그 거룩성을 침해했을 때 이 속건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이 속건제는 다른 사람의 재산에 피해를 입힌 경우에도 속건제를 드렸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속건제의 그 기능과 목적은 보상하고 다시 회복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께 올려진 성물의 경우에도 그랬고 이제 다른 사람의 재산에게도 마찬가지로 원래의 기준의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오분의 일을 더해서 갚아야 했고 그것을 갚으며 동시에 하나님께 속건제를 올려드려야 했습니다.
이렇게 레위기에 말하고 있는 모든 제사들은 어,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교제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용서를 받기 위해 그렇게 수단으로서 거룩함을 회복하는 수단으로 하나님이 주시, 주신 그 제사의 종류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제사 제도를 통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용서받는다라는 사실을 상징적으로 이런 제사의 모습들을 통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 제물 자체나 이 제사의 형식 자체가 어, 그 기계적인 수단 자체가 죄를 사해 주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기계적으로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죄의 고백과 거기에 따르는 신실한 삶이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동반되어야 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즉 그냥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사를 많이 하면 할수록, 그냥 기계적으로 제사만 많이 드리면 드릴수록 하나님이 그 제사를 받으시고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제사를 받으시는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하나님이 그 제사를 받으셔야 효력이 발휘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제사라는 이 의식이 없이도 백성이 회개한다면 그 용서를 베풀어 주시고 죄사함을 주실 수 있으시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사함을 위한 방편으로서 이 제사 제도를 요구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 자체가 효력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이 제사라는 제도에 의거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핏뿌림과 죄사함의 관계를 제사를 통해 배움을 통해서, 아, 우리가 죄를 용서받는 것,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는 것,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서 이루어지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제사라는 제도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목적과 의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사의 제도가 이렇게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도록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는 것 또한 이 백성들이 제사를 통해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며 우상 숭배의 길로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너희가 제사를 드리라 하고 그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지 않았다면 이 백성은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나아가는 그 과정 가운데에 그 이방인들의 풍습을 가져오거나 자기 마음대로 이방인들이 했던 그 모습들을 가져와서 사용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이 백성들이 제사를 통해서 경험하고 그들 자신도 하나님과 같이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제사의 자리를 통해, 예배 자리를 통해 깨닫고 결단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제사는 단순히 죄의 용서, 죄의 사함만을 깨닫는 것이 아니라 이 제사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기억하고 그 언약 관계가 회복되고 계속 유지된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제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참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그 언약 관계를 의미하는 것이 이 제사를 통해 발견되기 때문입니다. 언약 관계의 갱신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드림으로 나타납니다. 제사를 통해 죄를 사함 또한 근본적으로 하나님과 그 백성의 관계가 다시 정상으로 회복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아가서 이 관계 회복에 있어서 최종적인 그 회복은 구약의 제사가 아닌 메시아의 자기 희생의 제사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구약의 제사는 메시아를 바라보고 있는 것이며 예수님이 우리의 완전한 참된 제사장, 참된 대제사장이 되심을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 시간을 통해서 레위기 우리 십일 장부터 나머지 마지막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